얘들 불러가지고 왜 그러고
괜찮지?
걔들이 오기로 했나? 그건 아니지. 평진 이렇게 내가 하다가 아, 이건 이렇게 하시면 나을 것 같아요. 끼워주고 내 심장 소리. 아. 죽겠다. 이 생각이 뭐가. 노래 중에 하나. 어때? 뭐가 하는 거야?
오케이.
공연 끝나고 거의 불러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. 떨립니다. 큰일 났어요. 틀리면 어떡해요. 얼굴이 다 날려. 여러분 안녕하세요, 유연석입니다. 네. 아, 저기 공연장 안내하면서 제가 <laughs> 그 만우절 거짓말 해봤는데 하나도 안 속으셨죠?
진짜 한 명도요. 단 한 명도. 단 한 명도. 일체. 누구 한 명도 속지 않았어요.
아,
그냥 다 피식피식거리고 있었어요. <laughs> 앉아서.
그래서 재밌으셨잖아요. 그럼 됐죠. <laughs> 굉장히 민망하더라고요. 뒤에서 듣고 있는데. 아, 오늘 만우절인데 진짜 팬미팅을 한다 그래서 혹시 안 오면 어떡하나. <laughs> 그런데 이렇게 자리 가득 메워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오랜만에 예, 너무나 반갑습니다. 네. 오늘 즐거운 시간 됐으면 좋겠네요. 네.
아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노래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연습을 좀 많이 하신 것 같아요.
네, 그 팬미팅 날짜 정하고 나서 어떤 노래를 해야 될까 고민 고민하다가 뭐 봄에 대한 노래를 할까 뭐 이러다가 아, 그래도 팬미팅 오프닝을 좀 이렇게 달달한 노래로 밝게 한번 해볼까 해서 예, 연습을 해봤는데 괜찮았나요? <laughs> 한참 못 찾으시더라고요. 저 뒤에서 나왔는데 <laughs> 혼자 불렀어요. 뒤에다 대고 제발 봐줬으면 해가지고 막 사랑에 빠져 누구 등 두드릴 뻔했어요, 제가.
못 오신 분들은 또 3년을 기다리셔야 되는 건 아니겠죠?
아닙니다. 제가 3년은 아니고요. 네, 최대한 빨리 좀 준비를 해보겠습니다. 네, 그때도 만우절날 해가지고 <laughs> 아, 절대 이런 실수를 하지 않을 거예요.
네.
더 치밀하게 준비를 해서.
<laughs> 골라보시죠.
네, 하나 고를까요?
네네. 자, 뭐 별게 다 있어요. 뭐 제 여자친구가 저희 유연석 씨를 좋아하는 이유가 뭘까요? 에서부터 최근 이상형은 나이는 상관없나요?
아, 글쎄요. 지금은 딱히 이렇게 누구를 생각해 본 적은 없는데,
저 죄송한데 왜 이렇게 입맛을 다시는 거예요? 계속 쩝쩝 소리가 어디서 나나 했는데 이 소리를 계속. 네.
저는 아무래도 저를 사랑해 주시는 여러분들이 <laughs>
<laughs> 저기 세 번째 앉아 계신 분이 그 얘기했는데 방금 이랬어요. 방금 반응이 저기 안경 쓰신 분이 저는 바로 이 안경 쓰신 분이 네 번째, 네, 바로 입 가리고 계신 분이 지금 전 그대로 봤습니다.
누가 어떤 분이에요? 어떤 분이에요? 누구예요? 누가? 아니, 진짜. 여기 있는 모든 분들이 저의 이상형이랍니다.
<laughs> 요즘 제일 좋아하는 취미.
뭐가 많아요. 약간 드론 날리는 거에 좀 빠져가지고 버킷리스트 스카이다이빙 한번 해보고 싶어요.
오, 버킷리스트. 오. 이 코너는 저희 그 연석 씨가 직접 제안을 해서 만들었다고 들었어요.
네, 제가 다음 작품 어떤 캐릭터나 장르였으면 하냐고 이제 제가 질문을 던졌었죠.
네네.
박지원 실장 연기했을 때 개인적으로 제일 조금 인상이 깊었거든요.
네네네. 네네. 아하. 아하.
그래서 이제 그런 <laughs> 거친 느낌? 아, 네. 러시안 룰렛, 네, 많이 돌려봤어요.
네, 빠이빠이. 네.
<laughs>
아, 좀 이렇게 거친 모습들이, 아, 박력 있는 <laughs> 모습 이런, 아.
네. 뭔가 이렇게 수컷 냄새 나고 이런 거를 확실하게, 예. 이런 모습 같은 거. 예.
네.
나 어때라고 적어주셔가지고 <laughs> 제가
<laughs> 아니, 맞아. 제 이상형 맞으세요?
아, 계시네요. 아, 계시네요. 아, 왜 모르는 척 하세요?
아, 제가요.
저 질문 한 번만 해주시면.
해주세요.
저 어때요?
사랑합니다. <laughs> 답변이 됐나요?
아, 고맙습니다.
<laughs> 이번에 마친 이제 낭만닥터 김사부에서 강동주 역할인데,
네. 솔직히 의식하셨죠? 어느 정도. 왜냐면은 의식 안 하고 저런 다리 각도가 나올 수가 없거든요. 아시잖아요.
티가 났나요?
왜냐면, 아니, 그럼요.
아니, 저기는 이제 이쪽이 응급실이고 여기는 따로 촬영을 안 하는 공간. 아, 근데 저 조명이 켜져 있네?
아, <laughs> 그러네요. 반사판이 있네요, 저기.
<laughs> 티가 났나요? <laughs> 다음 사진 가시죠.
네, 다음 사진 한번 보시죠. CPR 사진이죠.
네, 아까도 얘기했지만 저희 드라마에서 진짜 많이 나왔던 장면이어가지고 CPR을 항상 했었는데 저희가 우리 저걸 CPR을 좀 심폐소생술, CPR 이런 말이 좀 어려우니까 뚜시뚜시 막 이랬었거든요. 이렇게 뚜시뚜시 막 민다고. 그러니까 그러다가 이제 중간에는 저희 뭐 배우분들끼리 그 푸시푸시 노래랑 <laughs> 비슷하니까, 네, 그거랑 막 흉내내면서 막 춤도 추고.
시스타 예전. 저희가 잠깐만요.
<laughs>
안 볼 수는 없죠. 아, 물 내려놓으시죠, 물. 예. <laughs> 이게, CPR이 이렇게 발전이 된 거네요. <laughs> 일어나십시오. 이러면서 환자분, 환자분! <laughs> 촬영하면서 그 울보쌤이라는 별명도 생겼어요. 너무 울어가지고.
제가 진짜 잘 안 우는데
<laughs> 카메라가 안 돌아갔을 때도 울었다는 소문이 있던데, 그죠? <laughs> 뒤에서 울면서 오셔서 울면서 갔다고.
아, 진짜 제가 잘 안 우는데, 네, 거짓말이에요. <laughs> 오늘은 절대 울지 않습니다.
<laughs>
<laughs>
왜 그렇게 그러면서 막 무뚝뚝한 편이다, 난 울음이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다니신지 모르겠네요. 지금 우는 것만 한 6번 지나가지 않았어요? 제가 본 것까지 해서.
자꾸 그러면 나 울 거예요.
얼마 된 거죠, 이제 그 친구들이랑?
그 친구도 이제
얼마 된 거죠? 한?
한 1년 정도 된 것 같은데.
1년 정도?
네.
어?
네, 축하. 아, 노래 나왔어? 아, 진짜로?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연석쌤 생일 축하합니다.
박수 부탁드립니다.
연석쌤 사랑해요.
아이고, 아이고, 저희 친구들이 또 이렇게 찾아왔습니다.
이거 어떻게 왔어? 아, 진짜, 진짜 몰랐어.
혹시 그 뒤에 피아노가 있어서 그런데 혹시나 와주신 분들 위해서.
네. <laughs> 그거밖에 없어요. 아리랑밖에 없어요.
<laughs>
또 틀릴 수도 있어요, 지금.
아무도 없다고 생각하세요. 네. 한 번 더 해봐도 될 것 같은데요, 왜?
저기서 자꾸 안 넘어가요.
<laughs>
그 멜로 테마일 때 나왔던, 네. 동선이 뭐 어느 정도 될지 모르겠는데 아마 막 쫙 이렇게 서가지고 그런 느낌은 아닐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네네네. <clears throat> 다시 날 밀어내도 그대라서 그대라서 이렇게 더 멋진 노래 들려드리기 위해서 오늘 열심히 녹음했는데 여러분 현장에서도 박수 많이 쳐주시고 재밌게 들어주세요. 공연 때 봐요. 지금 MR에 제 그 코러스가 좀 깔려 있는데 이게 MR high가 높으니까 너무 많이 들려가지고 high를 좀 깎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MR만.
네, 알겠습니다.
그대라서 내 운명이죠. 그 무엇과도 바꿀 수가 없네요.
우리 환히 웃도록 미소 짓도록 그대. 감사합니다. 제가 준비한 순서들은 다 마친 것 같은데 오랜만에 만난 만큼 여러분들께 제가 항상 받기만 했던 편지를 제가 한번 몇 자 적어봤어요. <laughs> 피오 팬 여러분들께, 늘 여러분들께 항상 편지를 받기만 하는 제가 오늘은 몇 자 직접 적어볼까 합니다. 3년 만에 한국에서의 팬미팅을 준비하면서 오랜만에 여러분들을 만날 생각에 날짜를 정한 이후부터 얼마나 설레고 떨렸는지 모릅니다. 그리고 이번에는 어떤 것들을 준비해야 팬분들과 즐거운 추억을 만들 수 있을까 많이 고민했던 것 같습니다. 아마 여러분들도 오늘의 저와의 만남을 오래 기다린 만큼 더 기대되고 설레지 않았을까 싶네요. 저 나름대로 많이 고민하고 또 열심히 준비했었던 오늘의 팬미팅 어때요? 즐거우셨나요? <laughs> 제 작품을 한없이 사랑하고 또 저에게 항상 큰 힘과 위로가 되어주시는, 그리고 아낌없는 애정을 보내주시는 여러분들이야말로 저에게는 없어서는 안 될 꼭 필요한 분들입니다. 저도 여러분들께 꼭 필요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 항상 최선을 다하고 노력하겠습니다. 오늘 이렇게 즐거운 추억 만들 수 있게 자리해준 많은 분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. 아쉽지만 다음에 만남을 기약하면서 이만 줄일까 합니다. 그리고 사랑합니다. 2017년 4월 1일 4월의 어느 멋진 날에. <laughs> 저 안 울었죠?
아, 그 편지에 굉장히 감동을 해서 답장이 왔다고 하네요.
답장이요?
네, 보시죠.
How long will I love you?
As long as stars are above you.
나 울게 만들려고 <laughs> 작정을.
<laughs> 오늘 더 반했어라는, 네.
아, 감사합니다. 네.
아, 너무.
참느라고 혼났네요. 감사합니다. 저도 오늘 여러분들한테 반했습니다.
아유.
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
고맙습니다.
아,
네. 아, 팬들의 답장 어때? 잘 보셨어요?
진짜 생각도 못했고요.
네.
아, 진짜 수많은 팬분들이 진짜 스쳐가고 또 만남을 갖고 또 편지도 주시고 선물도 주시고 또 이렇게 자리까지 해주시고, 아, 정말 여러분들 없으면 제가 어떻게 <laughs> 배우 생활을 해 나갈 수 있을까 생각이 되지 않을 정도로 너무나 감사하고, 네, 사랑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아, 고맙습니다. 네.
<laughs> 그 2시간이 사실 짧은 시간이 아닌데 어떻게 또 보내야 되나, 재밌게 보내야 되나 했는데 이렇게 훌쩍 또 다 가버렸네요. 아, 너무 아쉽고, 아, 오늘 이렇게 또 주말에 바쁘신데 이렇게 자리 꽉 메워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, 진짜 다음번에는 3년 만이 아니라 최대한 빨리 하도록 노력할게요. 여러분들 그때까지 항상 건강하시고, 예, 저는 좋은 작품으로 또 여러분들 만나뵐 수 있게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
고맙습니다!
<laughs> 틀리기도 많이 틀리고 쉽지 않아요. 진짜 너무 떨려가지고. 네, 근데 뭐 팬분들 귀엽게 봐줬으리라 <laughs> 생각합니다. 잘할 수 있을지 걱정했는데 그래도 팬분들이랑 즐거운 시간 보낸 것 같아서 기분 좋고 또 아쉽기도 하고 빨리 다음 또 팬미팅을 준비해야 되겠네요. 여러분들 좀만 기다리시고 그때까지 잘 지내세요. 고마워요. 사랑합니다.